자, 방향을 바꿔보는 러시아. 자, 사십오 분 전반전 시작이 됐습니다. 우리 선수들 어, 케르자코프가 버티고 있고 우리는 어, 이근호 선수와 김보경 선수 그리고 어,
죽여버린다 너.
아, 정종훈에게
선수들이 뭐 사 년 동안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저희도 뭐 열심히 응원할 거고요. 뭐 국가대표가 있는 한 저희는 항상 지지하고요. 국가대표가 있는 곳은 항상 저희가 가기 때문에 오늘 열심히 뛰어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.
올해 지호가 처음 태어나서 첫 태어난 해에 첫 월드컵이다 보니까 뭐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이제 좋은 추억 남겨주려고 또 춘천에서 올해는 여기밖에 안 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찾아 찾아서 올해 오늘 아침부터 오게 됐습니다. 휴무 내고. 대한민국 화이팅!
화이팅!